저녁에 11시 한 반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. 기온이 엄청 떨어졌어요. 지금도 지금 뭐 서리에 눈 내린 거가 처였습니다. 뭐 영상 1도라고 하는데 지금 뭐 체감 온도는 영하입니다. 영하. 입김이 무조건 뭐 그냥 뿜어요. 입김이 지금 이 정도로 추위에, 이제 밤에는 도저히 입질이 없는 것 같아서 좀 쉬다가 한 4시간 반 정도 쉬었습니다. 지금 쉬고 동틀 무렵 나와봤습니다. 과연 이 추위에 다시 붕어의 움직임이 보일까? 한번 살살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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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걸었죠? 아우, 예. 나오자마자 대편성 중이었는데요. 한 마리가 나옵니다. 어이구야. 사이즈가 그래도 조금 작아졌나? 9치가 나오네요. 차차차차차차. 아이고야. 9치도 반갑다. 뭘 가릴 판이냐 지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보이십니까? 아침 첫 붕어. 요렇게 9치가 나옵니다. 자, 빨리 좀 입질이 들어온 것 같으니까 차차차차차 이어가 보겠습니다. 뭐요? 입질인가요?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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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이 뭐요? 아씨, 간다, 간다, 간다. 다시 가, 다시 가. 그렇지, 그렇지. 어우야, 긴가민가 했다. 어우씨.
좀 아까 왼쪽, 이번에 오른쪽. 어우, 이거 이번엔 사이즈 됐네. 어우, 사이즈가 다시 왔어요. 사이즈가 다시 좋아졌습니다. 자, 아이고, 다시 또 아침에, 아이고, 월척급 붕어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아침장이 좋네요. 계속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둘째 날입니다. 어저께 짬낚을 하려고 한 5대 정도만 바닥에다가 그냥 이렇게 그냥 얹어 갖고 한번 해봤습니다. 해보고 기온이 많이 떨어져 갖고 저녁에 원래는 뭐 10시, 11시, 12시에도 입질이 있다고 했는데 기온이 많이 내려갔어요. 막 서리가 하얗게 끼고 그래서 낚시를 좀 못했습니다. 못 잡았고, 이제 오늘 원래는 철수를 하고 청양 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 그냥 한번 하루 더 해보려고 합니다. 이틀째 밤이고요. 오늘도 어제같이 정말 행복하고 재밌는 낚시 한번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또 바람이 또 터졌어요. 바람 좀 자면 입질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이틀째 밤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우, 바람만 좀 잤으면 좋겠는데 낮에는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는겨? 찌도 안 보이고 막 그래요. 저 찌는 또 어디 갔냐? 걸었어! 야, 씨. 야, 이거 잘못됐네. 그렇지. 거기까지 와봐 일단. 야, 요런 거 또 나옵니다. 요런 거 딱 좋습니다. 요런 거 아주 좋아요. <laughs> 멘트 하자마자 찌가 없어졌길래 봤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아, 한번 빨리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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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아, 입질인데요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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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그렇지! 그렇지!
자, 또 나옵니다. 또 나와. 아이고, 이번에도 사이즈가 좋아요. 차차차차차차. 아이고. 자, 2일차 두 번째 붕어. 아이고, 꽉 차네요. 이쁩니다. <laughs> 좋습니다. 아이고, 계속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. 너는 얼마나 나오니? 너는 사이즈가 얼마나 나오니? 한번 살짝 볼까? 자, 아이고, 얘, 이 녀석도 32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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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! 아, 또 한 수 건져냈습니다. 또 한 수 건져냈어요. 이번에는 3위칸, 좌측에 있는 3위칸에서, 좌측에 있는 3위칸에서 나왔습니다. 좌측에 있는 3위칸에서 또 월척급 붕어가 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괜찮죠? 아, <laughs> 입김 나는데. 자, 좋습니다. 짧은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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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측 짧은데 입질이 옵니다. 입질이 와요. 입질이 왔어요. 한 마리 합니다. 한 마리. 차차차차차차차. 한 마리 합니다. 한 마리. 우차차차차. 한 마리 합니다. 한 마리. 한 마리 합니다. 으쌰. 아이고, 짧은데요. 한 마리 나오네요. 차차 차.
오자자자자자, 한 마리가 나왔어요. 불 한번 켜볼까? 자, 짧은 데에서 이렇게 한 마리 쟨 좌측 짧은 데서 나왔습니다. 자, 아, 이게 진짜 한 몇 시야? 4시간 만에 입질을 받았습니다. 아, 어제보다는 활성도가 떨어지지만 그래도 오늘 한수 만납니다. 자, 새벽 6시 반 해가 싹 떠오르는 지금 요 타임입니다. 6시인데요. 아이고, 지금 3월 말일입니다. 오늘 3월 완전 말일. 내일이면 4월 1일. 연안에 살짝 살얼음이 잡혔어요. 아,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낚싯대도 서리가 내려갖고 그냥 허였습니다. 아유, 추워요, 추워. 뭐 옥수수 남은 것도 얼고요. 3월 말인데 난립니다. 해가 살짝 떠야 이런 거 좀 녹이고 할 것 같아요. 야, 지금 뭐 파라솔도 아이고 얼었어요, 얼었어. 야, 해가 살짝 뜨고 아침장 잠깐 보다가 그리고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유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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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어우, 추워. 아우, 새벽 6시 반 넘어서 지금 한 40분쯤 되니까 이렇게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우, 너무 추웠어요. 얼음이 얼고 뭐 지금 살얼음 싹 얼고 난리도 아닙니다. 지금 추워서. 아, 그 고기는 살짝 살짝 놀아요. 그래서 좀 다시 넣어놨습니다. 아침장 한 2시간 한번 보고요. 아, 또 즐겁고 행복했던 조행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아, 춥다 추워. 2박 3일 동안 짬낙으로 잠깐 왔다가 뭐 받침틀도 좌대도 설치를 안 하고 5대만 펴놓고 낚시를 하다가 고기가 좀 나왔어요. 나오고 재밌어지니까 <laughs> 다음날 청양으로 친구들이랑 가서 청양 낚시를 하기로 했었는데 다 취소하고 친구들을 일로 불러서 2박 3일 동안 행복한 낚시, 즐거운 낚시 하고 지금 시간이 8시가 다 됐습니다. 됐는데 이제 슬슬 마무리를 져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2박 3일 동안 고기 잡은 거, 고기가 그랬습니다. 실질적으로 제가 낚은 고기보다 놓친 거, 뭐 바늘 펴지고 목줄 터지고 끌어 나오다가 지금 아시겠지만 그냥 부들밭이에요. 그래서 나오다가 그냥 빠진 거, 이런 고기가 더 많아요, 솔직히. 그것도 이제 제가 너무 길어서 편집으로 다 날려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렇고 제가 일단 잡은 고기 한번 보여드리고 방생하고 그리고 한번 철수 해보겠습니다. 자, 살림망을 써본 지가 한 2달 만에 써보는 것 같아. 자자자자, 이렇게 해서요. 자크 어딨니? 여기 있니? 이거 한번 나와봅시다. 자, 나오세요. 나오세요. 일단은 나와보세요. 나오셨죠? 다 나왔나? 다 나왔나? 자, 조황이 이렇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9마리 잡았는데, 그 9마리 잡은 것보다 놓친 게 한 10마리 놓쳤어요. 아유, 그냥 그랬어요. 계속 놓치고 뭐하고. 자, 이렇게 2박 3일 동안 오랜만에 9마리나, 제가 언제 이렇게 많이 잡아보겠습니까? <laughs> 많이 잡았고요. 보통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제일 작은 것 같은데요. 한 8치, 9치에서 제일 큰 게 한 33cm 그 정도까지 붕어를 잡았습니다. 하, 너무 그냥 즐거웠어요. 요 낚시 요거 한번 해갖고 방생하고 한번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아이고, 뭐 이렇게 해보자. 나도 이런 거 한번 해보자. 언제 해보겠니? 아유, 좋습니다. <laughs> 뽀뽀. 아이고, 고마워. 너무 고마워. 자, 부들 밖으로 들어가세요. 어쩌저저저저. 아, 이렇게 즐거운 조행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